자, 문제 구성합니다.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 실수 t에 대하여 직선 y는 t가 곡선 y는 절대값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지티라고 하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이치티에 대하여 함수 지티, 에이치티가 모든 실수 t에서 연속일 때 다음 식의 값은 그랬네요. 절대값 그래프는 음수 부분을 양수로 올려주면 됩니다. 동일한 x에 대하여 y값이 다 절대값 때문에 양수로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요. y는 에프엑스의 절대값 함수는 다시 포함하지 않고 올라가는 이게 y는 에프엑스의 절대값 함수입니다. 자, 그리고 y는 t라는 것은 상수함수니까 자, 이런 식으로 x축과 평행하게 잡히죠. 그러면 점의 개수를 지티라 했으니까 t가 영보다 작을 때는요, 빨간 선, 선과 파란 선 안 만나니까 교점의 개수는 영이어서 영 합니다. 그리고 t가 영일 때는요, 여기 한 점에서 만나죠. 일 하고요. t가 영보다 크면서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요, 세 개에서 만나죠. 그래서 삼 하고요. t가 이보다 클 때는 두 개에서 만나죠. 이 하면 됩니다. 이게 지티 함수다. 그리고 에이치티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t제곱 플러스 비티 플러스 씨라고 놓을 수 있죠. 자, 근데 곱한 함수가 모든 실수에서 t에서 연속이다 그랬으니까요. 단서를 찾겠습니다. 자, 영부터 조사해 볼게요. 영의 함수값, 이 곱한 함수입니다. 그럼 영의 함수값 일, 영 대입하면 c, 그죠? 일 곱하기 c, 영의 좌극한 영 곱하기 영 대입하면 c, 영의 우극한 삼 씨. 이게 모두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c는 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에서 조사해 볼게요. 이 함수값 지 이, 자, 이 대입하면 사 플러스 이비, 이의 좌극한값 같고요. 이의 우극한값 이, 사 플러스 이비죠. 같으려면 사 플러스 이비가 영 돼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러면 에이치티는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영 되겠죠. 그럼 에이치 원은요 마이너스 일 되고요. 지 영은 일이니까 두 개를 더하면 영이 되겠습니다. 정답 일 번이네요.